복제인간.
내 거야, 내 거! 잘 다녀오세요. 사랑 때문에 결혼한 건 아니지만 미자 씨는 귀여운 것 같아요. 우리 그냥? 난 우리 결혼이 진짜라고 해도 상관없어요. 위장 결혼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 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. 제 생각은 바뀌지 않았어요. 영호 씨가 싫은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전 영호 씨 부인으로서 최선을 다할 거예요. 성관계만 제외한다면요. 전 소파에서 잘 거니까 제 걱정은 하지 마세요. 이런, 타월이 떨어졌네요. 성관계를 안 한다고 해서 몸까지 굳이 가릴 생각은 없어요. 성관계를 하지 않는 것이 도대체 왜 중요하지? 복제인간은 완벽해야 돼요. 나를 복제하기 위해서 역시 나는 완벽해야 하는 것이죠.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외모에서는 밀렸고 전 두뇌에 집중하기로 결심했죠. 왜 복제인간은 완벽해야 하는 건가요? 못생기고 멍청한 복제인간을 만들고 싶겠어요? 당연한 거 아닌가요? 그건 그렇다 치고 성관계를 하지 않는다고 두뇌가 완벽해지나요? 저하고 관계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. 그냥 궁금해서 묻는 거니까. 저는 제 두뇌를 복제해줄 복제인간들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어요. 성관계를 가지면 질투, 의심, 정열, 슬픔과 같은 강렬한 감정이 휩싸이게 되죠. 미쳐가는 사람도 있고요. 그러한 감정에 휩싸이게 되면 완벽한 두뇌를 형성하는 데 방해가 되죠. 그뿐이에요. 말씀드렸다시피 성에 대해 부정적인 것은 아니에요. 왕십리 밤거리.
오! 또 뜨개질이시구만. 완벽한 여성. 허! 여보, 취하셨네요. 저녁 드셨어요? 김치찌개 끓여놓았는데 좀 드실래요? 언제까지 완벽한 인간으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당신은 인간이 아니야. 로봇이라고! 인간은 외계인에 의해 창조되었죠. 인간이 컴퓨터를 만들었듯이요. 네, 맞아요. 우리는 로봇과 마찬가지예요. 당신에게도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겠어. 당신에게도 열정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지. 안 돼요, 여보. 제가 어젯밤에 실수했나요? 괜찮아요, 여보. 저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이해해요. 미안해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 센터에 데려간다고 해놓고 아직 한 번도 안 데려갔네요. 이번 주 토요일 어떠세요? 거의 다 왔어요. 이런 곳에 센터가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 못했네요. 여기요. 그냥 보통 집 같은데요. 우리 존재를 숨기기 위해서 평범한 집을 사용하고 있죠. 다 잡아봐라. 거기 안 서! 실내는 무척 크네요. 네.